안녕하세요, 별콩이에요. 오늘은 테디베어와 동화를 결합해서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마치 책처럼 프레임일스를 틀로 만들어줄게요. 테두리는 보시는 것처럼 맞물리는 부분을 대각선으로 잘라줘야 해요. 그래야 액자틀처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컷해서 미리 준비해둔 콩님의 떡메를 붙여줄 거예요. 이번 다꾸 테마의 메인이에요. 풀테이프로 붙였을 때 일어나지 않도록 꼼꼼히 붙여줄게요. 책상의 테마는 파란색으로 정했기에 울타리도 파란 장미가 있는 걸로 선택했어요. 주변에 여러 자세의 곰인형을 붙여줄게요. 프레임까지 튀어나오면 잘라주고 위치가 안 맞으면 조정을 해줄게요. 이때 떼어낼 때는 뾰족한 핀셋이 아닌 손가락으로 떼어내야 종이에 큰 손상이 없어요. 이번에는 빈티지 컨셉에 맞게 티켓을 활용해줄게요. wrapping지로 되어 있고 두꺼워서 활용도가 좋아요. 위치는 앞보다 뒤가 좋을 것 같아서 재배치해줄게요. 이미 꾹꾹 눌러 붙인 탓에 종이가 상하고 말았는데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은 미리 붙여주세요. 저는 큰 거부터 붙이고 작은 크기로 줄여나가서 재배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순서는 하는 분들에 따라서 자유롭게 해주시면 좋아요. 어떤 방식이든 장단점이 있기에 본인이 편한 방법을 선택해주시면 돼요. 이제 작은 티켓을 붙여줄게요. 떡메 뒤로 붙이지 않더라도 프레임이 원근감을 줘서 잘 활용하면 유용해요. 소소하게 클립과 열쇠를 더해주면 이번 다꾸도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봐요.